2061번째 리뷰에서는 하림 백제면을 소개합니다. 2025년 3월 하림과 이마트가 협업해 출시한 백제면은 한국 부동의 1위 라면 신라면을 겨냥해 네이밍한 제품으로 닭고기와 돈사골, 우사골을 모두 넣고 끓인 육수에 새우, 조개를 넣어 해물의 시원함까지 담은 닭곰탕 느낌의 제품이라고 하네요.
사나이를 울리는 농심 신라면.
또한 치킨어묵 후레이크, 풋고추, 대파, 청경채 등을 건더기로 넣었다고 합니다. 이마트 쓱배송으로 4개 번들 4,800원에 구입했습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기름진 닭곰탕 풍미 라면으로 일본 라멘 같은 느낌도 듭니다. 팔도 꼬꼬면 상위호환 느낌으로 묵직하고 진한 닭곰탕 풍미를 보여주네요. 탱글한 면 또한 국물과 잘 어울리고 매력적이며 후추향과 칼칼함이 느껴지는 국물은 진국 그 자체입니다. 다만 치킨맛 후레이크는 맛없었고 차라리 빼면 더 좋겠더군요. 건더기만 빼고 모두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하림에서 합리적인 가격에 고품질 라면들을 내놓는다면 앞으로 더욱 승승장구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하림 라면 기술의 정수를 보여주는 제품으로 강력 추천합니다.